아들이 아빠 보고 싶어 하고 뭐 아빠 만난 적은 있어?
응. 어릴 때, 어릴 때 이제 미국에 있을 때 부모를 이렇게 학교로 불러올 때가 있어요.
음. 음.
그 이렇게 불러서 이제 observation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픈 그걸 할 때가 있어. 아, 그래서 내가 한번 연락을 한 적은 있어요.
응.
음.
와달라고.
음.
딱 한 번 그랬던 적이 있어요.
그래서 만났어?
그게 마지막이었어요. 어.
만났어?
만났어?
근데 아, 그 당시에는 아이가 좀 이렇게 이렇게 좀 낯설어 하더라고.
음.
그치, 안, 같이 안
아빠를. 어.
아, 그러면 이제 아들이 맨 처음에 엄마한테 아빠의 존재에 대해서 물은 적이
컸으니까.
물은, 어, 물었어, 언니.
언제, 언제쯤, 몇 살 때쯤?
그러니까 도연이가 이제 한국 왔을 때 혹시 아빠를 만날 수 있을까
음.
아, 아.
묻더라고.
몇 살에?
그러니까 이제 도연이, 우리 도연이가 그, 그 당시에 사 학년인가 요때쯤 됐어요.
초등학교.
초등학교.
응.
음. 그때 물어보더라고요.
응.
근데 내가 도연아, 그거는 엄마가 안 하고 싶고, 어, 그 얘기는 나중에 네가 열여덟 살 지나면 내가 너랑 나누면 안 될까?
응.
이렇게 얘기를 했어.
응.
그래, 그랬더니 아니 그럼 보는 것도 안 돼요?
성인이 된 후.
막 이래.
음.
그래서 내가
아우. 궁금하지?
아휴, 너 마음 아팠겠다.
어, 보는 거 안 돼. 왜냐면 그땐 이미 얘네 아빠가 죽고 없었을 때니까.
아.
죽고 없었을 때니까.
아, 진짜?
응, 응. 도연이 아빠 죽고 없었을 때라 어. 내가 그 얘기는 아빠가 죽었다는 얘기는 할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내가 음, 나도 미국에서 이제 누구 아는 언니를 통해서 그 얘기를 들은 거야. 아빠가 죽었다는 얘기를. 그래서 근데 애한테 그 얘기를 해줄 수가 없어서 내가 어, 도연아, 그거는 너가 나중에 에, 그냥 엄마가 아빠 지금은 안 보고 싶어. 그러니까 나중에 네가 열여덟 살 되면 그러면 그때 우리 아빠 얘기는 이제는 하지 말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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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내가 그때 되면 내가 그때 얘기해줄게 그랬어. 그랬더니 만나는 것도 안 되냐고 그래서 내가 만나는 거 안 돼. 나 만나고 싶지 않아 이랬어. 나 그렇게 얘기했어. 응. 아니 왜 또 아빠 얘기, 애 아빠 얘기 물어보고 울고 아우 난리야 언니.
아유, 아, 미안해, 미안.
아 진짜.
아, 나 웃기는 얘기 해줄게.
아니.
내가 웃기는 얘기 해줄게.
아니.
포항.
포항. 포항에서 어떻게 웃어요?
아니야 왜 또?
와, 아니야, 아니야.
이.
더 웃기는 얘기 있어.
응, 응.
나는 저기 뭐야, 우리 애 학교를 안 가봤어요.
네, 네, 네.
음,
할아버지가 항상 저기 등교, 하교, 학교 앞에서 기다렸다가 데리고 오고 막 이렇게 하는데
응, 응, 응,
음.
고등학교 갔을 때도 하여튼 내가 학교를 가보질 않았어.
응,
그래갖고 하는 선생님이 우리 아들을 부르더래.
응.
김민서 이리 좀 와봐. 그래서 갔더니 네 엄마 혹시 친엄마 아니냐? <laughs> 친엄마 아니냐?
왜, 왜, 왜?
안 나타나니까
안 나타나서.
엄마가 안 오니까 고삼인데도 엄마가 안 오니까 그래갖고 그래갖고 내가 정말 미안해 엄마가 나 네가 불편할까 봐 안 갔어.
어, 어, 어.
음.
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.
어, 어.
그래갖고 그 선생님이 너무 미운 거야
아,
응, 응, 응.
내가.
음.
어쩜 애를 불러갖고 네 엄마 친엄마 아니야.
아니, 왜냐면 학교를 한 번도 안 찾아오니까. 그럴 수 있지.
응, 안 가니까. 이제 할아버지가 가니까.